어머니, 정말 너무하시네요. 친손주 봐주시면서 돈 계산을 하세요?
나는 올해 예순일곱 먹은 박순희입니다. 진짜 내가 너무한 것인지 며느라가 너무한 것인지 제 말 좀 들어보세요. 지금까지 일 년 넘게 아들 집에서 손주를 봐주고 있습니다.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손주라지만 제 손목은 이미 너덜너덜해졌습니다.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파출부도 일당 십만 원은 받는데 저는 가족이란 이유로 공짜였습니다. 병원비라도 벌어야겠다 싶어 용기를 냈죠. 어느 날 큰맘 먹고 며느라한테 말했습니다. 아가, 나도 힘들어서 그러니 딱 백만 원만 다오.
어머니, 백만 원이면 차라리 젊은 시터 쓰죠. 젊은 시터가 봐주면 다른 사람 보기에도 좋고. 안 그래요?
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나는 손주 사랑하는 할머니가 아니라 그냥 공짜 도우미였구나. 여러분, 대가 없는 희생은 권리가 됩니다. 육아비 당당하게 요구하거나 아니면 거절하세요. 구독, 좋아요. 다음 영상 기대하세요.